20년 3회 설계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자, 지반조사 중 본조사 시 검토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투수 조건 봐야죠. 근데 지진이력은 해당이 없습니다. 이게 본조사 때는 동결 가능성, 지반의 성층 상태는 봐야죠. 답은 2번이고요. 자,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서 이동형 용접 전극을 사용하는 아크 용접 장치의 용접 변압기의 1차 측 전류의 대지전압 몇 볼트 이하여야 되냐면 300볼트 이하여야 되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문제 23번. 전기실에 설치하는 소화설비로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자, 이너젠 가스죠. 할론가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도 가스죠. 자, 스프링클러는 물이기 때문에 이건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24번. 전기 도면 관련 기호 중 전동기 모터죠. 그러니까 M1번이 되겠고요. T는 자, 우리가 변압기 트랜스포머 약자죠. 그 다음에 G는 generator 발전기 약자고, 요거는 자, 변압기, 자, 요거는 발전기 generator. 그 다음에 H는 히터 전열기죠. 전열기. 자, 문제 25번. 신재생에너지 발전기 계통 연계 기준에 따라 배전계통 일부가 배전계통의 전원과 전기적으로 분리된 상태에서 신재생 발전기에 의해서만 가압되는 상태를 말하는 것은 단독운전이죠. 자, 그 다음에 문제 26번. 설계도서 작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기본 설계, 실시 설계 순으로, 이게 기본 설계 다음에 실시 설계 순으로 작성한다. 맞는 내용이죠. 자, 실시 설계는 기본 설계 도서에 따라서 상세하게 설계하여 도면, 공사 시방서 및 공사비 예산서를 작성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기본 설계란, 자, 기본 계획으로 완성된 건축물의 개요, 구조 계획 등의 설비 기능 면에서 재검토하는 것이다. 맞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공사시방서는 시설물의 안전 및 공사 시행의 적정성과 품질 확보 등을 위한 시설물별로 정한 것 표준적인 시공이 아니고 틀린 거고요. 그래서 답은 4번이고요. 자, 그 교재 문제 풀이와 같이 공사시방서는 자, 표준 시방서를 기본으로 하고 공사의 특수성, 지역 여건, 공사 방법 등을 고려하여 설계 도면에 구체적으로 표시할 수 없는 내용과 공사 수행에 필요한 공사 방법, 자재의 성능, 규격 및 공법, 품질 관리 등에 사항 것을 기술한 것이 자, 공사 시방서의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27번. 평지붕의 태양광 발전 시스템 설치를 위한 설계 검토 시 평지붕의 적설 하중 산정에 사용되지 않는 인자는, 이 평지의 적설 하중 산정 인자, 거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기본 지붕 적설 하중의 기본값, 자, 그 다음에 자, 노출 계수, 그 다음에 온도 계수는 있지만 지붕면의 예약 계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28번. 분산형 전원 배전계통 연계 기술 기준에 따라 태양광 발전 시스템 및 그 연계 시스템의 운영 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연결점에서 최대 정격 출력의 몇 퍼센트를 초과하는 직류 전류를 배전계통에 유입시켜서는 안 되냐면 0.5%예요. 자, 그 다음에 문제 29번. 고정전기설비 기계기구에 부속하는 코드 및 캡타이어 케이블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코드 및 캡타이어 케이블은 가급적 작게 해야 되는데 길게 할 것 돼 있죠. 그러니까 틀린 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0번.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 전선의 세기는 몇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서 시키지 않아야 하냐면 20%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됩니다. 자, 문제 31번. 전력시설물 공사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감리원이 공사업자로부터 물가 변동에 따른 계약 금액 조정 요청을 받은 경우 공사업자로 하여금 작성 제출을 하도록 하는 서류 목록이 아닌 것은, 자, 그래서 보면, 자, 계약 금액 조정 요청서 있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물가 변동 조정 요청서 있어야죠. 자, 그 다음에 계약 금액 조정 산출 근거 있어야 되죠. 자, 뭐 안전관리 사용내수 이건 해당이 없죠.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2번. 전력기술관리법령에 따라 설계업 또는 감리업을 등록한 자는 등록사항이 변경된 경우 변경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됩니다. 자, 30일 문제 4번이죠. 자, 문제 33번. 전력시설물 공사감리 수행 지침에 따라 감리원은 공사업자로부터 시공 상세도를 사전에 제출받아 검토 확인하여 승인 후, 자, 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자, 제출받은 날로부터서 며칠 이내에 승인해야 되냐? 7일 이내에 승인해야 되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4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 따라 저압 옥내 직류 전기설비의 접지시설을 양도체를 접지하는 경우, 자, 무엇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되는가? 자, 감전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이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은 출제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 한국전기설비 규정에서는 자, 이런 양도체, 음도체가 아니고 직류 전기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감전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되고, 자, 직류 전기설비 시설은 자, 전기 부식 방지 시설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체 접지라든가 이런 것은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문제 35번. 전력기술관리법령에 따라 설계업 또는 감리업을 휴업, 재개업 또는 자, 폐업한 경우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누구에게 신고해야 되냐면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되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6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인버터까지 전압 강하 계산식은, 자, 여기서 태양광 발전 모듈은 직류 2선식이죠. 직류 2선식. 자, 그러니까 개수가 35.6이죠. 자, 35.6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7번. 자, 전력시설물 공사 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감리원은 공사가 시작된 경우 공사업자로부터 착공신고서를 제출받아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여 7일 이내에 발주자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38번. 설계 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감리원이 발주자에게 제출하는 감리 업무 수행 계획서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자, 보안 대책 및 보안 각서 들어가고, 세부 공정 계획 및 업무 흐름도 들어가고, 자, 설계 감리 의견 검토 및 자, 조치 결과, 자, 이거는 해당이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되겠고, 뭐 용역료, 설계 감리 규모 및 설계 감리 기간 등은 포함돼야 되죠. 자, 답은 3번입니다. 자, 문제 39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출력이 자, 38,500와트이고 모듈의 최대 출력이 175와트. 자, 모듈의 직렬 개수가 20장일 때 병렬 회로수는, 이 병렬 회로수 N은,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출력, 여기 출력이죠. 출력에다가 나누기 모듈 1매 출력, 모듈 1매 출력 여기서 170W가 되겠죠. 곱하기 1 스트링수, 직렬수죠. 직렬 개수. 스트링의 직렬수. 자, 그러니까 이대로 넣으면 되죠. 38,500 나누기 175 곱하기 요 20장이 났으니 20. 자, 이렇게 계산해보면 이 값이 11이 나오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40번. 자, 제일 태양광 발전 어리 가대를 아래와 같이 설계하고자 한다. 설계 순서를 옳게 나열한 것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설치 장소의 결정 1번. 자, 그 다음에 태양광 발전 모듈의 배열의 결정 2번. 지지대의 형태 높이의 결정 3번. 그 다음에 상정 최대 하중의 산출. 자, 요게 4번. 자, 지도의 기체 설계. 요게 5번이 되겠죠. 요 순서는 게 B, A. 자, B, A, 그 다음에 E. 맞죠? E. 이렇게 되면 B, A 없죠? 그러니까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